안녕하세요. 따상맨입니다. 카카오페이 관련해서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최소 청약은 20주고요. 금액은 90만원입니다. 그 이상은 경쟁률이 높아서 배정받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각 증권사별 배정 수량은 삼성증권은 230만 주, 대신증권은 106만 주, 한투는 70만 주, 신한은 17만 7천 주입니다. 과거 데이터를 분석해서 예상 계좌수를 분석하면 증권사별로 대신은 가장 높습니다. 4주에서 2주, 삼성은 3주에서 2주, 신한은 3주에서 1주, 한투가 가장 낮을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3주에서 1주. 자, 4개 계좌를 보유하는 게 중요하고요. 실시간 경쟁률을 참고 후 가장 경쟁률이 낮은 증권사로 청약을 하시면 유리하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